일단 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봐요. 지금이 과연, 어, 집을 사야 할 시기인가? 어, 그러면 흔히 그냥 우리 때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집을 사는 게 옳을까? 집을 사고 대출을 이빠이 받아서 월세를 내면서 집값이 상승할 때 잠깐 기쁘고 장기적으로 폭락할 때 계속 울며 겨자 몇 기로 계속 끌고 갈 것인가? 아니면 그냥 임대료를 내고 월세에서 사는 게 나을 것인가? 그러니까 미리 정답을 드리면 저는 집을 사는 걸 반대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할게요. 내가 살고자 하는 지역이, 내가 살고자 하는 곳이, 아, 나는 내 자식을 혹은 내가 이 지역이 너무 좋고 나는 그냥 이 지역에서 그냥 내 자식들을 편안하게 키우고 싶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제가 김포 풍무동에서 사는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제가 신도시에도 살아봤고 서울에서도 살아봤고 다 살아봤지만 저는 이제 선택과 집중을 했어야 했어요. 그러니까 저같이 부동산을 그 일반 공인중개사들 수백 명보다도 그들의 지혜보다 낫다고 하는 저조차도 그럼 왜 서울의 강남에 투자 안 했어? 라고 반문하실 수 있는데 저는 선택과 집중을 그렇게 한 거예요. 왜? 앞으로 부동산은 내가 진짜 서울의 강남, 뭐 반포 자이 이런 곳에 진짜 현찰로, 그러니까 대출 비율을 한 삼십 퍼센트만 받고 나머지 한 칠십 퍼센트를 내 현찰로 이제 살 수 있는 환경이 되기 전까지는 나는 못 사겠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찾아보다 보니까 김포 풍무동에 있는 특정 지역이 아이들이 초중고 다니기에 가장 좋은 동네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선택을 한 거예요. 아, 여기서. 그리고 저는 여기서도 월세를 살고 있어요. 왜? 거기 집 사봐야 가격 떨어질 게 뻔한데 제가 좋아하고 평생 살고자 하는 우리 아이가 여덟 살인데 최소 스무 살 때까지는 키울 수 있고 너무나 안정적인 이 곳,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너무 좋고 아이들 학군 안에 술을 팔거나 어떤 이런 일종 상업지구가 없고 너무 좋은 이 환경에서 그럼 왜 아파트를 안 샀냐? 가격이 더 떨어지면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은 김포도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농후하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자꾸 집을 지금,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렇지 않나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내가 대출을 한 삼십 퍼센트만 내고 어, 나머지 유동성 자금을 칠십 퍼센트 놓고 사지 않을 바에는 집을 안 산다. 이 말이 팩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진짜 돈이 있고 본인에게 맞는 집을 사란 얘기예요. 이 말은. 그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죠. 그 투기입니다. 투기. 이렇게 얘기하면 또 한 곳에서 그 부동산 분양 시행 개발하시는 분들은 또 분위기 어지럽힌다고 네가 뭘 하냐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분들보단 더 잘 아니까. 여태까지 지난 오 년 동안 계속 낙관론을 펼치던 애들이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근데 지난 오 년간 저는 비관론을 펼친 게 아니에요. 현실을 반영한 거지. 왜 어떻게 바른 얘기를 하는데 그걸 비관론자라고 합니까? 하기사 요즘에 그 여야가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올바른 얘기를 하면은 색깔론을 얘기를 해요. 미친놈들이죠. <laughs> 그쵸. 그 대학교까지 나와서 대학원까지 나와서 그 머리에 똥 차 있는 사람들이죠. 그렇게 표현한다는 게. 그러면 안 되잖아요. 비관적인 생각을 한다는 건, 다른 생각을 한다는 건 머리가 깨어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수용할 줄 알고 같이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지성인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잘 생각을 해봐요. 부동산 가격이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올랐을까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럼 그걸 통해서 누가 이득을 얻었을까? 그거는 정부랑 세금을 받아먹는 정부랑 금융기관, 은행에서 대출해주는 은행기관, 그리고 시행사밖에 돈을 못 벌었어요. 잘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집을 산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안, 아직까지는 뭐 햇살론이다, 특례보금자리다 이런 걸로 정부가 계속 하방을 지켜주고 있죠, 압력을. 근데 정부에 돈이 없다니까요. 우리나라 부채가 심하다고요. 이러다가 진심으로 어, 뭐 진짜 미국에서, 우리나라 미국의 영향이 크니까 미국이나 한국은행에서 우리가 더 이상 금리를 낮춰줄 수 없고 앞으로는 무조건 금리를 고금리로 올려서 이 물가나 대출을 무조건 잡아야겠다. 금융, 금융위원장이나 한국은행 총재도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대출을 혀-, 금리를 살짝 내려주는 게 집을 사라고 내려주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똑똑해요. 그걸 또 바로 적용하지 않고 바로 그냥 집을 사는데 투자하고, 금융기관 애들이나 얘네들도 다들 그렇게 움직이죠. 이게 문제인 겁니다. 자, 서울의 강남, 강남 삼 구, 서울 강남 삼 구, 그리고 특정 지역 외에, 특정 지역이란 말은 저는 이렇게 생겨요. 성남. 왜? 기업들, 아이티 기업들 많이 들어가 있죠. 동탄, 송탄, 평택, 삼성, 엘지 얘네들 있죠. 그쵸? 그리고 그게 없는 지역들은 어떡할 거예요? 그게 없는 지역들. 인천에 삼성이 있어요? 아니 뭐 서울 노도강에 삼성이 있습니까? 가까운 데만 봐도 지금 서울권으로 붙어있는 경기 동서남부권에 있는 것들 중에서, 지역들 중에서 거의 다 가격 하락하고 있잖아요. 가격이 올랐다고 해봐야 천 가구 중에 한 가구일 뿐입니다. 그것도 몇백만 원에 거래됐, 몇백만 원 차익으로 거래했다고 가격이 올랐다고 보면 안 되죠. 그거는 흔히 진짜 말 그대로 기레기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기레기. 네, 기러기 말고 기레기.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시고 진짜 궁금하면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말밖에 해줄 수 없어요. 아니 돈 있는 사람들도 월세를 사는데 왜 돈 없는 너네들이 땡빛을 받아서 나라에 세금 내고 금융기관에 돈 벌어주고 왜 시행사 사기꾼들한테 돈을 벌어주려고 집을 땡빛을 내서 사냐 이거야. 제가 칠십구 년생입니다. 제 아래로 팔십 년생 아래로 우리 후배분들 절대로 진짜 여러분들의 가계경제, 그 미래가 걱정돼서 그래요. 아, 듣기 싫은 사람은 안 들어도 그만이야. 어, 내 채널 구독 취소하고 나가면 되고. 근데 제발 이 정부에서 하는 거, 이 햇살론 특례보금자리 말도 안 되는 거야 지금.
약 사백 미터 시속 킬로미터 신호 위반 구간입니다.
모두 다 우리의 고열을 빨아먹고 있는 거라니까. 왜 그걸 모르나 몰라. 지켜보세요. 이천삼십오 년도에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어 있을지. 거기에 대한 책임 누구도 안 질 겁니다. 하지만 전 지게 만들 거예요. 왜? 이 모든 거를 만든 특정 정당과 국회의원들 있죠. 그거 다 리스트하고 그 사람들이 진행했던 모든 안건들 그거 다 공개해야죠. 내가 논문으로라도 써서 그거 다 공개할 겁니다.
진짜 이제 좀 있으면 이천이십칠 년도죠? 부동산 버블이 시작된 지 십 년 차가 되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최소한 논문이 십 년 이내에 백 개는 나올 거예요. 그게 이 나라의 이제 부정부패죠. 그 이재명 씨가 얘기하는 부정부패. 이 나라의 부정부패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제가 논문으로 밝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집 사지 마세요. 그리고 집 사시려면 여러분들의 현금성에 맞게끔 사시고 그냥 거기서 나는 평생 살겠다 그러면 사세요. 대출 오십 퍼센트 이상 받지 마세요. 제발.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대출 이자로 나가게 하지 마세요. 제발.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대출로, 대출 이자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대출과 원금의 합산이 소득의 삼십 퍼센트로 잡아놓으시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칠십 퍼센트 중에서 이십 퍼센트를 생활비로 쓰더라도 오십 퍼센트를 금융자산에 투자하세요. 금을 사든가 어찌 저쪽 개, 개발도상국에 있는 미래 가치가 있는 우리나라 천구백팔십팔 년도 정도의 모습을 하고 있는 개발도상국에 가서 당시에 삼성이나 현대, 엘지, 롯데와 같은 기업의 주식을 사세요. 그 나라의 관련 투자 법률을 잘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그거 아니면 돈 벌 수 없어요. 비트코인 하지 마세요. 이제 양자역학 개발돼서 비트코인 조만간 다 털립니다. 지켜보자고요. 항상 그랬듯이, 제가 삼, 사 년 전, 사, 오 년 전부터 항상 그랬듯이 지켜보자고요. 누구 말이 맞는지. 여러분, 진짜예요. 여러분들 코앞에 낭떠러지가 와 있는데 여러분들 모르는 겁니다. 정부가, 언론 주류 방송이, 이 기레기들이, 돈 받고 방송하는 유튜버들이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막고 지금 부동산을 사게끔 해서 여러분들을 다 지옥불에 처박는 거예요. 잘 생각하세요. 저는 그냥 제 개인적인 뇌피셜 드린 겁니다. 저는 제가도 월세를 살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제가 집을 사거나 투자할 때는 또 왜 투자를 했는지 얘기를 드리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를 쫓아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는 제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곳에 만족하니까 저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여러분들도 조금 만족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허덕이지 마시고.
자, 마지막으로 무료 창업, 무상 가맹 건국대학교 부동산경영관리사 자격증 과정이 오월 초에 개강합니다. 사월 십이일 날 토요일 오후 두 시에 건국대학교 산학협동관 삼백십일 호실에서 무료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시고, 저는 뭐 자격증 팔아서 돈 벌지 않습니다. 다 어차피 학교에서 하는 거고, 저 그래봐야 돈 얼마 못 벌어요. 학교는. 제가 무료 창업 무상 감액을 해준다는 얘기는 우리 한국부동산경영관리사 협회에서 자격증을 취득한 분들에게 제공해드리는 기회예요. 그냥 돈 없이도 창업할 수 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게 누구 단 한 사람이라도 가게에, 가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진행하는 겁니다. 오로지 순수한 마음으로 진행하는 것이니까 어, 듣기 싫으신 분, 하기 싫으신 분은 그냥 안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 영상도 싫으시면 구독 취소하시면 돼요. 나라는 사람이 싫으면 안 보면 그만이지. 그쵸? 그리고 저랑 설전 피우실 생각도 하지 마세요. 어차피 설전에도 데이터 없는 분들은 저랑 대화가 안 돼요. 아무튼 마지막, 집 사지 마세요. 집 사지 마십시오.